예, 안녕하십니까. K하입니다. 오늘 아침에 출근하면서 텃밭에 우리 수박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아, 너무 작은데 일단 뭐 잘 여문 것 같습니다. 우리 동료들이랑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안 돼. 내 보고동. 이거 어디서 수박이야? 줬잖아.
이거 어디서 났어요?
수박.
아, 텃밭에서 땄습니다.
아, 떼갖고 왔어요.
예, 아침에
이야, 이 몇 개나 달릴 때는?
한 30개 달렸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아, 이게 어디서 나온 수박입니까?
아, 저희 집 텃밭에서 나온
진짜 깨요?
아, 지금 이게 압력으로 지금 깬다는데 이거 어떻게 깰 수 있을까?
겁니다. 예. 예, 예.
손가락으로 깨면 그 기술인데요.
아이, 그런 쓸데없는 <laughs> 짓 하지 말고, 어?
깍지 뭐.
일단 깨서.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가자. 오!
어우, 야, 야, 대단합니다.
이야! 야!
야,
아,
야, 예, 고창
먹어보자. 담가, 담가.
이야, 아, 먹어봐 그냥 먹어.
장어님이, 아, 대단한.
야, 이게 뭐예요?
아, 일단 그래, 먹어봐, 맛을 봐, 한번.
아, 그거 가져가.
어.
아, 가져가. 아, 유튜브 찍고 있는 거야.
응? 이야,
아, 이거만 맛있네.
어, 배달.
이야, 대단하네. 아유, 야, 주먹으로
수박을 어디서?
수박을 깨가지고, 야, 아유, 이거 뭐 육즙이, 과즙이 <laughs> 줄줄줄줄 흘러내리는구나. 야, 야,
근데 이게
야, 정성 들여 키운 수박인데 좀 정성껏 <laughs> 좀 맛있게 좀 먹어봐라. 응?
여기가 뭐? 아유.
응.
내 입으로 거야. 어우, 따봉. 이 수박이 고창 수박.
예, 고창 장어님이 아주 수박을 <laughs> 맛있게 잡수고 계십니다. 그렇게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맛있어 보이지는 않는데 일단은 뭐 맛있게 먹으니까
아까 여기 보다가
예, 이렇게 인사 올렸습니다. 여러분, 편안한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끝날 거야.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K하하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